자, 삼십 번 봅시다. 삼십 번 문제도 아주 정형화된 틀의 문제고, 자, 굉장히 어떻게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paraphrasing 한 대표적인 예라는 거야. 맞아야 되는데 맞았어요? 어렵지? 네, 어려운데요. 어떻게? 어, 알고 보면 쉬워요. 문장을 쭉 보니까 마지막에서 우리가 이제 이런 게 잘 안 보인다는 거지. 어, all of which explain why 그랬죠. 여기다 밑줄. 그러면 일단은 blank는 맨 밑에 줄에 있으니까 위에 문장하고 알아 맞춰 봐야 되는데, 맞춰 봐야 되는데 어떻게 된 거지? 자, 설명했습니다. 그 결과를요. 이 말이겠죠. Why가 나왔으면 원인이야, 결과야? 결과잖아요. 그러면 이 결과가 나와 있겠지. 됐죠? 그럼 앞에는 뭐가 나와 있다는 거야? 원인이 나와 있겠죠. 이해됐어요? 그러면 원인이 중요해요? 결과가 중요해요? 물론 원인도 중요하고 결과도 중요하겠죠. 그러면 이 문장 안에서 답이 나와 있다는 거야. 이해됐어요? 자, 그래서 blank는 밑에 있으니까 일단은 우리가 뭘 봤어? 소재를 찾아보니까 자, inner ecology, 내부 생태계라는 거야. 우리 장기 간의 장기 내부의 생태계. 알겠어요? 장기의 상태. 자, 이런 걸 또 뭐로 표현했어요? 박테리아로 표현했죠. 음, 이 표현을 꼰 거지. 그러면서 하나 더 어떻게 paraphrasing 했죠? 뭡니까? The immune system. 음, 면역 체계로 세 개로 표현하는 거지. 이해됐어? 자, 그럼 뭐에 대한 이야기냐? 보니까 첫 번째 보니까 어, 아니다. 선행 그 이게 뭐냐? 우리가 소재만 가지고 봅시다. 소재를 세 개 봤죠? 내부 어, 자, 뭐라 했죠? 면역 체계라겠죠. All of which, 이런 모든 것들, 이런 모든 것들이니까 뭐야? 이게 inner ecology, 내부 생태계, 그리고 박테리아, 그리고 내부의 어떻게 면역 체계들은 자, 설명해 줄 것이다. 왜 그런지를. 됐어요? 음. 자, A number of studies, 이런 많은 연구들이 자, 찾아냈습니다. 어린애인데요. 어떤 애들이요? Raised on the farmers. 자, 농촌에서 자라난 이런 애들은 자, are less likely to be influenced. 자, 덜 영향을 받는다. 뭐에서? 알레르기, 천식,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자기 면역의 이런 질병에 대해서 덜 영향을 받는다 이거지. 됐어요? 그러니까 내, 이 문장이 뭐예요?
너무 깨끗한 것보다 농촌에서 태어나서 어떻게 좀 지저분하게 태어난 사람들. 그렇죠. 이런 애들이 어떻게 더 면역체계가 더 강하다는 거죠. 이해됐어? 음. 자, 그래서 결과 이게 나온 거죠. It seems. 그건 이렇게 보여줍니다. 뭘 보여준다는 거야? 자, 사람들이 건강한 스타일을 피한다. 자, 첫 번째, 두 번째, 자, 시골 삶의, 시골 삶이 어떻게 면역 체계를 강화한다. 자, 오염은 어떻게, 어, 에너지의 효과를 어떻게 앞당깁니다. 알레르기의 효과를 앞당깁니다. 오염이 알레르기를 일으킵니다. 이런 문장이고, 네 번째가 우리가 더 깨끗하면 깨끗할수록 우리는 더 병을 얻기 쉽다 라는 문장이죠. 그럼 이 번하고 사 번을 가지고 고민을 해야 되겠지. 그래, 안 그래? 어. 근데 자, 이렇게 대동소이한 말이 밑에 나왔어요. 이 번을 답을 가도 상관은 없겠다. 그죠? 이 문장을 보고는. 됐어요? 그런데 전체적인 거 보니까 내부의 생태계, 박테리아, 자, 그 다음에 뭐야? 면역체계, 이런 통틀어 봤을 때 설명은 하나의 예시죠. 예시니까 이런 것들이 뭘 보여준다는 거야? 뭔가의 결과를 보여주겠죠? 이해됐어요? 그럼 만약에 어, 여기가 결과니까 우리가 하나 더 본다면 여러분들이 위에를 보면 원인이 나와 있겠죠? 음. 위에서 원인을 보니까 면역 체계는 어떻게? 자, build up. 뭘 build up한다? 더 적은 fewer antibodies. 더 적은 항체를 만들어낸다. 그죠? 어디서? 깨끗한 environment, 환경에서는요. 그리고 이런 깨끗한 환경에서 우리가 면역 체계가 더 적어진다 이거지? 왜? 병 걸릴 확률이 높, 적으니까. 됐죠? 음. 그래서 치명적인 병원균들이 어떻게 더 저항할 수 있다는 거지. 강력하게. 어디에? 항체예요. 병원균이, 강력한 병원균은 더 침투하기 쉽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뭐 시골 예가 하나 나왔죠. 됐어요? 시골 예가 나오면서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가 깨끗하면 깨끗할수록 병들기 더 쉽다는 거죠. 자, 이 번은 뭐야? 하나의 편협적인 것만 말했죠? 답은 몇 번으로 간다? 사 번으로 가겠지. 이해됐니? 그럼 예시가 하나 나왔지. All of which가 나왔으니까. 그럼 위에는 몇 개가 나와 있겠어? 두 개가 더 나와 있겠죠? 내부 생태계가 나와 있고 박테리아에 대한 내용도 나와 있겠죠? 자, 그러면 내부 생태계를 읽어보는 거야. 자, given이 나와 있으면 자, 생각해 볼 때 주어진다면, 그지? 고려해 볼 때 이렇게 해석하세요. 알겠죠? 음. 우리가 자, 어, 우리가 잘 모르고 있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볼 때, 자, 뭐에 대해서? 내부 생태계에 대해서. 자, 이렇게 생각해 볼 때, 자, carpeting bombing이 여기 it을 잡아야 되겠죠. It은 박테리아를 잡아도 되고요. 내부 생태계를 잡아도 상관없어요. 내부 생태계를 막 이렇게 융단 폭격하는 것은 자, might not always be the best idea. 자, 좋은 생각은 아니다 이거지.
알겠지? 음. 자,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음. 실질적으로 이제 문장을 다 읽고 나면 우리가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본다. 우리가 얼마나 잘 알지 못한가를 한번 생각해 보자. 뭐에 대해서? 내부 생태계에서. 이 박테리아를 막 우리가 어떻게 융단 폭격하는 것은 좋은 생각이 아니야. 우리가 대장 속에 박테리아가 많이 있죠. 이것들을 다 죽여버렸어. 그렇지? 좋은 박테리아도 있고 나쁜 박테리아도 있을 건데 적당하게 공존하면서 서로 섞으면서 썩은 냄새도 나고 방귀 냄새도 나야 되는데 이것들 다 융단 폭격해서 너무 깨끗하게 해서 다 죽여버렸어. 이런 건 좋은 생각이 아니야? 아니다는 거지. 이해되죠? 음, 그러니까 읽을 때 한번 생각해봐라. 얼마나 우리가 잘 모르고 있는가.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그래서 계속 읽어주셔야 돼. 의미가 안 들어오면. 알겠지? 자, 뭐를? 내부 생태계를 고려해 볼 때 이 내부 세계를 막, 어, 내부 생태계를 우리 내장 안을 우리가 너무 융단 폭격하는 건 너무 깨끗이 하는 것이야. 클린하는 것은. 알겠죠? 이 말이 처음에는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뒤에 문장이 나와. 깨끗하게 하는 것은 아마도 좋은 생각은 아니야. 여기도 해석이 안 돼요. 내가 솔직하게 말할게. 그거에 대해서. 그것이 뭡니까? Inner ecology야. 내가 아마 그러면 내가 어떻게 put it very bluntly. 내가 내부 세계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말해 볼게요. 이 사람이 철수가 말한 거죠. 말굴리스가 말했습니다. 자, 어, 당신은 아마 비누를 어떻게 애찬할 겁니다. 뭐, 자, 그 비누들이 어떻게 harmful한 박테리아. 우리가 비누를 씻었을 때 어떻게 위험한 박테리아를 다 죽인다고 생각할 겁니다. 하지만, 자, 이랬을 때, 음? 당신은 어떻게 뭔가 자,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음. Suicide, 자살을 범한다 이런 것보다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다. 이 말이 됐죠? 음. 박테리아는 그랬어요. 이 대장 속에 있는 박테리아는 그러면서 내부 생태계가 다시 한번 나왔지. 그럼 위에 문장을 모른다 그러면 아, 이제 여기서부터 갈 수 있겠죠. 다시. 그러니까 첫 문장을 모른다고 해서 너무 지체하지 말고 그 문장이 아, 이게 지금 무엇을 말하고 있다? 내부 생태계를 말하고 있구나. 이것만 알았으면 이너 저 ecolo 어, ecology만 말하고 있구나. 그랬으면 뒤에 박테리아가 다시 나온다는 거야. 됐어? 자, 이런 것들은 take four years, 사 년이 걸려 회복하는데. 자, 아, 이것도 잘 안 된다. 라운드라는 게 둥글다만 알죠. 명사로서 한 차례에 이런 뜻은 모르죠. 한 번 복용한 항생물질로부터 그것을 회복하기라는 것은 정상적인 상태로 돌아오는 것은 사 년이 걸린다는 거야. 최근에 연구가 말했습니다. 이 말이죠. 됐지? 단어가 모르니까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구문은 어렵지 않았어. 그리고 지속적인 이런 공격들, 자, detergent, 세정제, 그리고 어떻게 preservatives, 자, 예방법, 그리고 chemicals, 이런 화학물질의 지속적인 공격들은 또한 위험하다는 거야. 됐어요? 그러면서 이거 했죠? 자, 다시 뭐야? 면역 체계는 면역체계 다시 나왔죠? 어. 자, 세 번째 단락이야. 세 번째 단락. 세 번째 문장이야. 자, 면역체계는 어떻게? 더 적은 항체를 만들어낸다 이거죠? 어디서? 깨끗한 환경 속에서. 그러면 어떻게 된다? 치명적인 병원균들이 더 어떻게 저항하기 더 잘 자란다 이거죠. 저항하기 쉽다. 어디로? 항체 속에. 됐지? 그러면서 뭐가 나왔어? Inner ecology가 나왔고요. 박테리아가 나왔고요. 자, 내부 생태계가 나왔죠. 어, 면역체계가 나왔죠. 이런 것들은 어떻게 설명될 수 있다 이거지. 자, 많은 이런 연구들이 그래서 알아냈어요. 자, 이게 결과죠. 어, 이유가 나왔고 그 결과, 자, 어떤 애들, 자, 농촌에서 자란 애들이 어떻게 덜 영향받습니다. 알레르기나 천식이나 그리고 이렇게 항체 질병에 대해, 자기 면역의 질병에 대해서요. 됐어. 자, 그것은 이렇게 보인다, 그지? 뭐, 뭐처럼 보인다? 깨끗한 환경일수록 우리가 더 어떻게 병이 들기 쉬운 것처럼 보인다 라는 문장이야. 이해됐어요? 음. 자, 어떤 형태였다? 보니까 이 why라는 게 나오면서 결론이 나왔죠? 음, 우리가 지금은 어떻게 공부를 하고 있는 단계니까 문장을 보는 연습을 해라는 거야. 자, 첫 번째 뭐가 나왔어요? 내부 생태계, 두 번째 박테리아, 세 번째 면역체계. 이런 것들은 이러한 결과다. 그러면서 여기다 줬죠. 뭘 찾아야 돼 있어? All of which may explain why라는 문장을 찾아냈으면 아, 여기만 문장을 짚고 파야 되겠지. 그러면서 이 번 아니면 사 번으로 가야 되겠죠. 한 번 더 읽어본다니까 원인 가보니까 위에가 있죠. 깨끗한 환경이 나왔죠. 됐어요? 그러면서 몇 번으로 가는 거야? 사 번으로 가야 되겠지. 이해됐어요? 음, 오케이.